삼성화재배가 핫합니다. 삼성화재배는 개방과 혁신의 아이콘으로 이런 변화들은 바둑 팬들이 굉장히 즐겁거든요. 과연 프로기사들도 그렇게 생각할까요? 삼성화재배의 사나이 안국현 선수 모시고 정기자의 애프터 삼육일 시작합니다. 삼성화재배는 안국현 선수한테 굉장히 특별한 대회죠. <laughs> 지금도 삼성화재배의 사나이라고 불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제가 큰 성적을 낸 적이 없어서 좀 팬들이 원래 알아주기가 쉽지가 않은데 좀 삼성화재배에서 특별히 좀 좋은 성적을 많이 내서 그 응원도 많이 받았고 지금까지 많이 알아주시는 것 같아요.
이천십팔 년에 준우승을 하시고 살짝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셨어요. <laughs> 입대를 하셨던 거죠?
네, 제가 공익근무를 이 년 동안 하고 왔고요. 사실 결승전에서 이겨서 우승했더라면 일 년 정도 더 그렇게 하고 가고 싶었는데 아쉽게 준우승하면서 좀 나이가 됐기도 하고 해서 네, 입대했습니다.
네, 당시에 중국 기사들한테 강점을 보였다는 점이 한국 바둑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심어줬습니다. 한국 기사로는 사 년 만에 삼성화재배 결승에 오른 것이기도 했고요. 네, 특별히 중국 선수한테 강했던 요인이 있을까요?
그 대회에서 좀 성적이 좋은 편이었어요. 예선 통과도 많이 했고 그만큼 시간이 긴 바둑에는 그래도 자신이 있는 편이었는데 또 중국 기사들한테 성적이 좀 확실히 좋은 것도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저보다 강한데 객관적으로 저는 제가 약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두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도 좋은 결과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삼성화재배 전신이 안국화재더라고요. <laughs> 안국현 선수가 삼성화재배 결승에 올랐을 때 기자실에서도 그렇고 관계자들도 이야기한 것이 이름부터 이미 삼성화재배랑 <laughs> 인연이 시작됐다라고 했습니다. 알고 계셨나요?
어, 저도 나중에 기자님들한테 들었는데 굉장히 재밌는 인연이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왠지 모르게 조금 힘이 나서 더 성적이 좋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저도 당시 현장에 있었는데 또 결승전이 다 끝나고 나서 시상식에 앞서서 계속 미소를 지었던 게 좀, 좀 기억에 남거든요.
네.
아무래도 사 강에 중국 선수 세 명이 있었는데 압박감이 또 많았을 것 같아요.
큰 부담보다는 오히려 더 응원이 되고 좀 좋은 쪽으로 많이 작용했던 것 같고요. 결승 끝나고는 그 물론 아쉬웠는데 그 그때 부모님이 올라오 같이 와서 응원해 주셨는데 너무 아쉬워하셔가지고 어느 정도 제 바둑을 두고 졌다고 생각해서 그런 부분은 후회가 많이 안 남았던 것 같아요.
이천십팔 년 삼성화재배랑 지금은 굉장히 많이 달라졌거든요.
네.
우선 대회 일정을 예로 들 수 있는데 원래는 그 세계대회를 하면 일 년에 걸쳐서 좀 진행이 됐던 것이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그렇고 삼십이 강부터 쭉 진행이 되거든요. 바둑 팬 입장에서는 박진감 넘치고 굉장히 좋아요.
근데 좀 프로기사들이 좀 체력적으로 힘들 것 같은데 어떨까요?
어리고 그런 기사들은 괜찮은데 이제 저처럼 나이가 이제 조금 함께 먹어가면은 확실히 부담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예선전을 생각보다 많이 못 올라갔어요. 삼성화재배가 좀 예전 예선전이 연달아서 많이 치러졌었는데 그런 부분은 잘 관리해서 좀 이겨나야 할 부분인 것 같고요. 또 팬들이 이렇게 진행하는 거를 그래도 박진감 넘치고 결과가 빨리 나와서 좋아하시는 부분도 있으니까 부담되더라도 좋은 내용 보여줄 수 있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 안국현 선수는 하루를 꼬박 치열하게 대국을 했다라고 하면 정상 컨디션을 회복하는데 어느 정도 걸리나요?
잠을 좀 많이 <laughs> 자는 편인데 푹 한 여덟, 아홉 시간 정도 자면은 그래도 풀리긴 하는데요. 뭐 다음날 연달아 대국하는 것만 아니면은 큰 지장은 없어요. 근데 대국을 하게 되면 또 집중을 오래 길게 해야 되다 보니까 그러면 아무래도 좀 피로감이 느껴지고 좀 영향이 미치죠.
삼성화재배 같은 경우는 아마추어한테 문호를 개방했잖아요. 그리고 비아시아권 선수들한테 출전 기회를 주기도 했고요.
네.
또 통합 예선을 치르면서 바둑 대중화에 앞장선 기전으로 유명하거든요. 이런 점 때문에 꿈의 기전이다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삼성화재배를 바라보는 프로기사들의 시선은 어떤가요?
변화를 많이 시도하는 그런 기전인 것 같아요. 특히 아마추어한테 먼저 문호를 가장 먼저 연 것도 그때 당시에는, 지금은 많지만 그때 당시에는 조금 신선했던 방식인데 확실히 계속 변화를 주면서 팬들한테 좀 맞춰가고 좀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정말 좋은 점인 것 같고 기사들도 네, 그런 부분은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점도 있지만 약자에게는 좀 꿈의 기전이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강자에겐 좀 부담되는 기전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네.
과거에는 프로기사들이 뭐 아마추어 선수한테 지면 엄청난 이슈가 됐었잖아요. 네, 근데 지금이야 좀 무뎌지긴 해서 좀 그렇지도 않은 것 같긴 한데 어떤가요?
아, 네, 맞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색다른 변화가 많이 계속 생기는 것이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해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삼성화재배 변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삼성화재배는 이천일 년에 육 회 대회 때 외국 기사들에게 통합예선전 문호를 완전 개방을 했고요.
네.
이천사 년에는 전통적인 대국료 대신 상금제로 또 전환을 했어요. 그러면서 또 한번 파란을 일으켰고 이천오 년에는 제한 시간을 두 시간으로 확 줄였습니다. <laughs> 그리고 뭐 여자조를 신설하기도 했고 또 나, 앞으로 뭐 시니어조를 선발하면서 바둑 균형 발전에 힘을 썼습니다.
네.
그 이천칠 년이었거든요. 그래서 두고 싶은 상대를 직접 고르게 해서 굉장히 파격적이었는데 어, 세계대회 무대에서 선수를 이렇게 지명하는 거 그 전무후무한 일이었거든요.
네. 네.
아무래도 선수들한테 부담이 돼서 좀 중지됐을까요?
시험을 치르는 것 같다? 뭔가 뭐 잘 두는 기사를 고르자니 좀 부담스럽고 상대적으로 전력이 약한 기사를 고르는 것이 조금 이기려고 그런다고 좀 지탄을 받는다고 생각해서 좀 부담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누구를 고르더라도 그렇게 이제 자기가 두고 싶은 사람을 고르라고 만든 방식이잖아요.
네.
저는 좋은 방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좀 추첨하는 것도 훨씬 보는 재미가 더해지고 그런 부분이 정말 인터뷰도 뭐 지목하고 재미있게 하면서 네, 그런 이야기거리가 되고 좀 재미있는 요소도 많이 있는데 없어지게 돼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네.
이게 막상 부담이 된다라고 이야기했지만 당시를 되돌려보면 이창호 선수나 이세돌 선수는 되게 초장에 부름을 받았었거든요. 그 승패랑 상관없이 평소에 두고 싶은 상대랑 대국하기를 희망하는 선수가 좀 많았던 것 같고, 만약 안국현 선수한테 이런 <laughs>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떤 선수를 지명하실까요?
네. 사실 제가 네, 얼마 전에 결혼을 했잖아요. 결혼하기 전이었으면 훨씬 더 패기 있게 <laughs> 강한 선수를 지명할 수 있는데 지금은 좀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지만 아마 그래도 좀 저한테 아픔을 안겨줬던 커제 선수를 지목하고 집에 가서 와이프한테 혼나지 않을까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죠. 네. 뭐 결과는 모르는 거니까.
아, 그렇긴 하지만 네.
<laughs> 네. 네.
워낙 강자니까요.
네. 올해는 온라인 대국을 또 치르다 보니까 예기치 못한 해프닝이 있었잖아요.
네.
네트워크 오류 발생으로 팔 강 대국이 하루 연기됐거든요. 현장에서 또 난리도 아니었고요. 이 바둑을 또 지켜보고 계셨잖아요.
네.
어떠셨나요?
아, 저는 어, 막 한 시간 늦게 시작하고 물론 뭐 제가 해설하는 입장이었는데 저야 뭐 지연되는 거 상관없는데 좀 대국자들이 영향을 받지 않을까 이런 부분이 좀 많이 걱정이 되더라고요. 나 준비해서 두는데 좀 컨디션 관리에 좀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이런 부분이 걱정이었는데 어쩔 수 없이 상황 때문에 온라인으로 중요한 대국도 많이 치르고 있는데 하루빨리 좀 대면 대국을 할 수 있는 그런 네, 좋은 세상이 왔으면 좋겠네요.
그 대국할 때 보면 한승주 선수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신진서 선수가 있었고 그리고 가운데 이창석 선수가 있었잖아요.
네.
근데 그 두 기사한테서 이런저런 일이 있다 보니까 이창석 선수가 <laughs> 가운데 앉아서 이렇게 막 두리번거리는 모습을 또 볼 수 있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뒤에서 왔다 갔다 거리고 이러다 보면 좀 신경이 많이 쓰이겠죠?
네, 신경 많이 쓰일 거고 또 언제 접속이 계속 끊길지 모르고 불안하니까 그런 부분은 네, 저는 처음에는 지연되고 나서는 그래, 큰 문제가 없는 줄 알았는데 계속해서 문제가 있었더라고요. 네, 그래서 계속 진행하기에는 힘들었던 상황인 것 같아요.
그 오류 발생이야 그렇다 치고 의견이 좀 분분했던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돌가리기였어요.
네.
네, 그래서 재대국은 하지만 돌색은 그대로 가져간다라고 결정이 됐었거든요.
어, 어, 그리고
이런 점들이 좀 대국을 준비하는데 지장이 있을까요?
보통은 제가 흑을 잡을지 백을 잡을지 모르는 상태에서 두 가지 다 준비를 해서 가는데 공정하게 하려면 돌가리기도 이제 다시 하는 게 가장 공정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드는데 뭐 큰 차이는 아니어서 그렇게 진행한 것 같아요.
그 제가 이번 주제를 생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프로기사들이 공식적으로 다른 나라 프로기사들하고 정말 제대로 대국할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대부분 초청을 하거나 아니면 국내에서 선발전을 치르고 나서 이제 소수 정예만 세계대회 본선에 진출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삼성화재배나 엘지배 이런 통합 예선을 치르는 대회 자체가 프로기사들한테 좀 더 특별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예전에는 예선전부터 좀 중국의 강자들이랑 만날 수 있었고 다른 대회들과 다르고 좀 더 볼거리가 많은 그런 재밌었던 점인 것 같고, 그 다른 나라의 강자들이랑 대국하는 것도 확실히 좀 그 남다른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삼성화재배 사나이 안국현 선수에게 듣는 삼성화재배 이야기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정기자의 애프터 삼육일이었습니다. 끝! 끝! 해주세요.
아, 끝!
<laughs>